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 소개 좀 해주십시오.
수고하십니다. 예, 여기 음성에 사는 정명숙이 아줌마인데요.
예, 예.
예, 나이는 이제 먹고 그래서 뭐라도 좀 하나 해볼까 싶어갖고
네, 네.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아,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요?
저는 좀 버섯을 한번 키워보고 싶은데요.
버섯이요?
예.
네.
어떻게 교육을
어떤 버섯을 키우, 예, 예. 버섯 종류가 많은데,
예, 새송이 버섯 같은 거.
아, 새송이 버섯 같은 거.
예.
예. 왜 새송이 버섯을 처음에 생각하셨습니까?
몸에 덜 좋다고 그러고 뭐 좀 많이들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백화점에 가보면은 지금 그 새송이 버섯이 지금 대세죠. 고급 상품으로 또 나와 있고요. 근데 음성에서 이제 새송이 버섯을 이제 귀농해서 이렇게 하시려고 한다. 는 이제 그렇게 보면은, 혹시 음성에 좀 다녀보셨습니까?
많이 안 다녀봤어요.
예, 음성에는 새송이 버섯 작목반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작목반이 있습니까?
예, 작목반이 6농가가 해서 이제 작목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목반에서 이제 우리가 정보를 좀 이렇게 얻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만은.
예.
예. 시청자님,
예, 예.
새송이 버섯을 재배하고 다른 거는 또 어떤 걸 해보고 싶으세요?
버섯 종류로 좀 이렇게 교육을 받아봐갖고 좀 나은 걸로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교육은 귀농귀촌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니요, 저는 농사를 안 져봤어요.
아, 그러니까 음성에서 농사를 짓고 싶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버섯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음성 소이면에 가시면요, 농촌진흥청의 인삼특작부가 지금 음성에 지금 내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거기에 보면은 이제 버섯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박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우선은 제일 고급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 그 마침 음성에 그 농촌진흥청의 인삼특작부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예, 거기서 1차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꼭히 그 새송이 버섯을 재배하고 이렇게 싶으시면은 그 새송이 버섯 작목반이 6농가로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대형화해서 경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렇게 자문을 이제 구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네.
예, 혹시 소이면의 연락처를 아십니까요?
연락처는 나중에 따로 전화하시면은요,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오늘 질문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희 프로그램 계속해서 애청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그러고 그 자금 같은 거 문제는 어떻게 되니?
아, 자금은요, 그 음성군 농업기술센터에 가시면은요, 그
그러니까
예.
귀농귀촌에 대해서 자금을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데, 그 애청자님은 지금 음성에서 계속해서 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은 없는 걸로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먼 데서, 딴 데서 들어와야지만 그런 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귀농귀촌 해야지만이 가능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그 음성 그 시청자님은 이제 새송이를 하시겠다는데 지금 준비 단계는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예, 근데 이제 투자 규모를 얼마나 잡을지가 중요한데요.
네.
새송이 버섯은 지금 현재 굉장히 그 투자 규모가 100평 단위로 했을 때 건물만 짓는데 평당 170만 원 정도 드니까 집 짓는 데만 1억 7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종균 배지 넣고 이렇게 하려면은 100평 정도 하는 또 2억 이상의 자금이 투자되기 때문에 자금 운용 계획을 좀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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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성의 시청자님은 좀 더 그 구체적인 귀농 교육도 받으시고 그 작목 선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게 투자 규모죠.
예, 그렇죠.
네.